여기는 인천에 있는 북한의 맛집 호월일가입니다. 나는 이곳에 올 때마다 제일 먼저 맛보는 곳이 있어요. 감자농마국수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맛인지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제가 맛보면서 여러 가지 음식 탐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강도에는 전문 감자 농사만 하는 농장이 있을 정도로 추운 지방의 특성에 맞게 대량 생산하는 고장입니다. 그러다 보니 감자로 만든 음식들이 다양하게 탄생하고 있습니다. 봄철에 감자를 심었다가 이제 여름 내껏 파고 또 겨울에 못다 판 감자들이 땅속에서 얼어서 또 봄에 다시 꺼내는 것을 온감자라고 합니다. 이것은 북한식 왕만두입니다. 감자가루로 만들었으니 이름도 온감자가루 만두가 되겠죠. 가루의 성질이 졸깃함이 강한지라 무엇을 만들어도 식감이 좋으며 감자가루다 보니 소화도 잘 되고 어른도 아이도 할 것 없이 즐겨 찾는 음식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감자로 99가지, 무로 99가지, 옥수수 가루로 99가지를 만들어 먹던 옛날 조상님들의 슬기로움이 대대로 내려오는 양강도의 왕만두 역시 평양 지방과 다르게 감자가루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돼지고기에 김치, 두부, 양파, 대파 졸인 기름, 생강이나 후추로 만두소를 만들어 놓고 만두 가루를 반죽에 만들어 놓을 때까지 만두속을 숙성해주면 더 푸짐하고 풍만한 맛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감자로 만든 떡입니다. 흰색의 감자는 생감자를 갈아서 만든 막가리 떡이라고 하고요. 까만 빛이 반짝반짝거리는 떡은 바로 언감자 가루로 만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떡속은 콩이나 팥으로 만들어 먹었지만 북쪽의 내 고향에서는 떡속에 만두속처럼 채소를 넣어서 쌀 벤세떡을 해먹었습니다. 농사가 잘 안되는 북쪽에서는 추운 지대에서 잘 자라는 배추나 무로 떡속을 채웠고 콩이나 팥은 식량 대용으로 사용했습니다. 벤세떡이나 엉감자떡에 채소가 들어간 걸 보고 한국분들은 깜짝 놀라시네요. 떡이냐 만두냐, 만두라면 만두고 떡이라면 떡만두가 되겠죠. 그러나 어려서부터 북쪽에서 사시던 우리 실향민분들은 이 떡맛을 잘 아셔서 우리 탈북민들이 늦게나마 내려와 이렇게 고향의 맛을 되찾아준 데 대해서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호월일가의 감자 반찬, 또 다른 반찬들도 똑같은 맛으로 우리를 맞아주는데요. 이 집에서는 감자 반찬이 없으면 우리 고향 사람들이 두 번 다시는 안 갈 것 같아요. 그만큼 변함없는 고향 맛이 그리워 찾아가는 우리들을 제일 먼저 감자 반찬이 반겨 맞아줍니다. 감자 반찬에 무오가리, 열무김치, 오이김치, 정말 고향 생각이 다 묻어나는 이 반찬들이 호월일가 식당의 대표적인 밑반찬들입니다. 고향의 냄새, 맛, 사투리, 말투, 인심, 정들이 맛깔스런 양념에 잘 반죽이 되어 더 맛있는 음식들로 탄생하여 호월일가엔 언제나 고향의 사람들이 북적이며 찾아오는 곳입니다. 나도 이틀이 멀다게 찾아오는 곳이고 올 때마다 계속 처음 오는 손님처럼 맛보는 설레임이 기대가 너무 크거든요. 북쪽에 갑자기 찾아온 식량위기 때 장마당에서 가장 인기 많던 두부밥과 인조고기밥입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나 비지로 만든 것이라 영양학적으로 칼로리가 높지 않아 살까기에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북쪽에서 언제 살까기란 말을 알고나 살았을까요? 그냥 배가 고파 먹던 음식들이 생각날 때마다 이곳에 와서 맛을 보면 고향에 대한 영화 한 편을 보면서 식사를 하는 것처럼 온갖 만가지 생각들이 다 살아나서 오는 고향 친구들마다 고향 소식 알아보며 걱정도 절반, 근심도 절반이랍니다.
매콤한 양념에 뜨끈뜨끈하게 고기 육수에 말아서 온면 한 그릇을 먹으면요, 고향 향수병으로 생긴 근심 걱정 병들이 쑥쑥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겨울에 이맘때면 장작불 하나궁 집어넣고 일부러 군불을 떼며 불려놓은 가을 무 시래기를 삶아서 우물가에 씻으러 나가면요, 물길러 왔던 동네 엄마들이 한 움큼씩 바가지에 얻어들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지비계 한 줌에 된장 소금만 넣고 푹 끓여내서 국수에 시래기국 한 사발을 덮어서 먹으면 그것이 바로 온면이 되었던 그 시절들이 지금은 너무 아련하게 안겨옵니다. 한국에 와서야 북에서도 배불리 못 먹던 감자국수에 농마떡을 먹으며 그냥 먹을 때마다 고향분들 생각나 배부른 것도 죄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맛있게 배부르게 먹으며 살아갈 그날이 언제면 올까요? 보고 싶은 마음들을 또 오늘 호월일가에서 음식으로 위로받고 갑니다.